안 돼요. 해야 됩니다. 자, 백팔 페이지 들어가죠. 백팔 페이지. 어, 쭉 넘겨서 어, 항상 이제 부탁드리지만 문제를 꼭 푸세요. 어, 문제를 꼭 풀어오는, 푸는 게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수업을 듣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본인의 것으로 만드는 게 더 중요해요. 나는 당연히 풀 줄 알지. 푸는 건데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잘 푸시길 바랍니다. 자, 백팔 페이지. 자, 이제 남은 이제 도함수의 활용 나머지의 것들 한번 좀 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볼 건 뭐냐면 지금 딱 세 개, 세 개, 세 개 했어요. 접선의 방정식, 그쵸? 접선의 방정식. 아, 이렇게 다, 어, 접방, 그 다음에 증가 감소, 그 다음에 극대극소. 예, 세, 세, 세 가지, 세 가지. 이제 여기다가 더 추가되는 거고, 이제 미적분에서만 배우는 조금 특이한 게, 우리가 이제 뭐를 공부할 거냐면, 함수의 오목과 볼록이라는 거를 공부하면서 오목과 볼록. 어, 자, 의미가 뭐냐면, 자, 증가랑 감소한다는 거랑 오목과 볼록이라는 게 뭔 차이가 있나요? 라고 하면 그림을 좀 그려볼게. 자, 함수가 증가한다 해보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증가한다, 증가한다, 그렇지? 증가한다는데 이제 어떻게 증가할 거냐면, 이거 누가 찾아내나 모르겠어. <laughs> 이렇게 올라가도 증가는 하는 거네, 어쨌든, 그쵸? 어쨌든 뭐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증가니까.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증가를 하긴 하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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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도 증가하는 모양이고, 이렇게 올라가도 증가하는 모양이지. 그래서 우리가 이게 이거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치? 오목과 볼록인데 웬만하면은 그냥 다 볼록으로 그냥 표현을 해요. 볼록으로 말을. 그래서 이건 뭐냐? 위로 지금 뭐해서 어 그냥 이, 이 점을 이렇게 어떤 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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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이렇게 어떤 점을 기준으로 얘는 지금 뭐하다? 어, 위로 볼록하게 진행되고 있다. 그치? 위로 볼록하게 진행되고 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 어떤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얘는 점을 기준으로 얘는 아래로 볼록해서 그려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목과 볼록은 증가 감소와 다르게 그래프의 모양이 어, 어떤 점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 사실 정확히 말하면 대학, 아, 대학교 내용이라면 좀 그런데, 볼록이란 거의 정의가 뭐냐면 어, 어떤 에이비라는 선이 있어가지고 이 에이비의 선 위에서 그려지면은 볼록, 아래에서 그려지면 오목이라고 정의를 하거든. 어, 그래서 뭐 convex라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해석하지 말고 우리는 오목 볼록 말이 맨날 달라지니까 그냥 주, 주어진 거 기준으로 이제 어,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그냥 무조건 다 볼록으로 어지간하면 표현을 하겠다. 안 헷갈리게 볼록. 그래서 우리가 오목과 볼록이란 말이 있지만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라는 걸 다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거를 어떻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를 어떻게 판단할 거냐? 우리가 증가 감소할 때는 미분한 게 양수, 음수인지를 판단했죠? 그러면 이제 오목과 볼록 어떻게 판단할 거냐면 이계도 다시 말하면 두 번 미분한 거에 부호에 따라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판단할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증가, 우리가 극대극소할 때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어, 주어진 게 뭐하면 음수이면은 극대고 양수이면은 극소다. 여러 말 했었죠. 기억나니? 여러 말? 어, 이걸 따라간다면 극대라는 게 여러 개 생겼고 극소라는 건 이렇게 생겼어야만 하지? 그렇죠? 왜 극대가 증가하다 감소? 그러니까 이걸 이해했다면 극대일 때 이렇게 생겼으니까 우리는 이제 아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함수가 뭐하구나? 함수가 위로 볼록하구나. 영보다 크면은 아래로 볼록하구나 라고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만. 어, 영보다 작으면은 어, 위로 볼록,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문제에서 문제 풀면 오목과 볼록이란 말 나올 때는 뭘로 풀겠구나? 두 번 미분한 걸로 풀겠구나. 좀만 더 갈게. 어, 어제 뭐 우리가 이제 시험이든 모의고사에서든 오목 볼록을 물어보진 않고 야거랑 이제 뭐를 변곡점이라는 거를 세트로 해서 물어봐. 세트로 해서. 자, 변곡점 뭐냐면 자, 방금 그렸듯이 위로 볼록이로 가다가인 어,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바뀌는, 증가는 증가지만 뭐가 이 오목과 볼록이 바뀌는 순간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거를 뭐라 할 거냐? 변곡점이라. 변곡점. 다시 말하면 변곡점은 언제예요? 어, 방금 말한 걸 이해했다면 어, 위로 볼록 음수였다가 양수됐으니까 이 두 번 미분한 게 영이 되는 점을 변곡점이라고 하겠다. 역시 극대극소랑 마찬가지로 영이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뭐 해야 돼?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좌우의 부호는 두 번 미분한 것, 두 번 미분한 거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여기까지가 오목과 볼록이고 변곡점이에요. 오목과 볼록 변곡점. 여기 괜찮니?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개념을 그냥 하나하나씩 설명할게요. 한 번에 다 설명하면 헷갈리니까 하나하나 설명할게요. 자, 이게 어떻게 문제로 나오는지 팔백구 번으로 한번 해볼까? 어, 페이지 백십이 페이지에 팔백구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 다음 곡선 중 위로 볼록한 구간이 언제인가요? 위로 볼록한 구간. 자, 다시 우리가 이제 계속 얘기하는 게 문제에서 이런 표현이 주어져요. 그치? 도함수 활용해서 어떤 뭐 극대내, 극소내 이런 말 나오면 이게 의미하는 게 뭔지 봐달라고 해서, 그치? 자, 위로 볼록하다는 건 방금 얘기했다면 위로 볼록하다 이런 뜻이니까 이거를 외워야 돼. 위로 볼록하다. 언제 위로 볼록했나요?
두 번 미분한 게 음수일 때 위로 볼록했습니다까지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돼요. 두 번 미분한 게. 어, 그때 얘기했던 것이 왜 하필, 왜, 왜 하필 음수예요? 라고 하면은 어, 기울기가, 기울기가 양이었다가 음으로 바뀌고 있으니까 점점 기울기가 감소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 더 쉽겠지. 위로 볼록하다. 그래서 문제에 주어진 거를 뭐 하면은 당연히 일단 뭐야? 미분해야지. 미분. 정확히 말하면은 볼록이니까 두 번 미분, 두 번 미분. 그러면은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뭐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 그래서 첫 번째로 여기에 뭡니다? 여기에 한 번 미분한 거네요. 그쵸? 그 다음에 미분 또 해야 됐네. 오목과 볼록 두 번 미분이니까. 그럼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뭐 순서 상관없으니까 그 다음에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우리 어, 삼각, 우리 모든 함수 다 미분할 줄 안다고 이제 외웠으니까. 그래서 문제에 주어진 거를 계산하니까 두 번 미분한 게 이렇게 생겼다 하면서 끝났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목적은 위로 볼록한 구간, 다시 말하면은 얘가 언제 영보다 작나요? 요거 구하면서 문제 끝나 요거 하면서, 그렇죠? 자, 그러면 계속 얘기했던 거 이거 해보자. 우리는 영부터 이 파이에서만 볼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이 x승을 항상 뭐하다? 얘는 항상 뭐하다? 항상 영보다 크니까 관심이 없어요, 그치? 얘도 역시 이는 관심 없어. 다시 말하면 얘가 음수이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만 볼 거냐? 코사인 x가 음수일 때만 봐주면 돼요. 그럼 이제 또 나왔네, 그치? 우리가 계속 함수에서 삼각, 방정식, 부등식 코사인 x 뭐하고? 코사인 x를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리고 x가 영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 여기에 해당하게 하는 x가 무엇인가요? 를 구할 줄 안다가 전제예요. 그래서 얘가 음수이기 위한 x는 어디부터 어디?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 사이다인데 우리가 어디에서 수투에서 구간에 해당하는 표현법 배웠다면, 그치? 이 소괄호일 때는 포함 안 되고 이제 대괄호일 때가 포함이 됐었지? 여기까지 기억하자면 답이 사 번이다 하면서 사 번이다. 그래서 오목과 볼록 물어볼 때는 이런 식으로, 오목과 볼록 물어볼 때는 이런 식으로 두 번 미분한 걸로 문제를 풀게, 두 번 미분한 거. 뭐 계속 가- 넘어갈게요. 자, 팔백십이 번. 아, 팔십이 번. 자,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 주어진 함수에 대해서 곡선 y는 에프엑스의 두 변곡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십시오.
여기 문제, 여기 문제, 여기 문제. 그렇지? 그러면 자, 변곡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니까 일단은 뭐를? 변곡점을 구해야 거리를 구하겠지? 왜냐면 우리가 거리 구하려면은 뭐 필요하니까? 두 점의 좌표가 필요해, 좌표가. 그쵸? 그래서 변곡점, 방금 했던 거 기억하죠? 변곡점. 두 번 미분한 게 영 되는 게 변곡점이니까 미분을 합시다. 미분하면은 어, 여기 있는 이제 이 제곱을 내리든 그냥 하든 아무 상관없어요. 그치? 내리다가. 근데 이거는 내리는 게 좀 더 편할 거야. 내리는 게. 로그 성질 이용하면. 그래서 미분하면 x제곱 플러스 사분의 안에 있는 거 속미분 하니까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x제곱 플러스 사분의 사엑스가 된다. 어, 라고 미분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미분, 또 미분. 한번 더 미분하면 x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분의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밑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분자 냅두고 분모 미분. 여기까지 하면 이제 두 번 미분했다 하면서 끝났네. 두 번 미분했다. 아, 식을 좀만 더 써보자, 그치? 이거 어, 계산을 미리 해서 쓰자. 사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 빼기 팔 엑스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이고 마이너스 사로 묶어서 x제곱 빼기 사니까 어, 그냥 여기까지 할게. 우리 뭐 찾을 거니까 어, 두 번 미분한 게 영 되는 거 찾을 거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x가 몇이랑 몇일 때? 마이너스 이랑 이일 때 지금 뭐 합니다? x가 마이너스 이랑 이일 때 뭐냐? 두 번 미분한 게 영이다까지 구한 거야. 그쵸? 그 다음에 당연히 이보다 클 때, 사일 때 뭐가? 부호가 바뀌는 것까지 봐주면 되겠지. 부호도 바뀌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변곡점 x좌표가 이랑 마이너스 이일 수밖에 없다까지 구한 거야. 그러면 그 해당하는 거를 뭐해서 대입을 하면 되지, 되겠지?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다 써볼까? 마이너스 이일 때의 좌표랑 이일 때의 좌표를 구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사, 사, 팔, 엘에 육십사. 어, 이, 어, 똑같네, 똑같네. 어. 어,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지금 뭘 했냐? 변곡점에 해당하는 x좌표를 구하고 그 x좌표를 통해서 두 변곡점의 좌표를 구했다 하면서 끝났네, 그쵸? 이제 마무리로 거리 물어보니까 x끼리 뺀 거의 제곱, y끼리 뺀 거의 제곱을 더해서 루트 씌우는 거니까 사라고 하는 거리를 구할 수가 있다. 어, 지금 뭐냐? 오목과 볼록 변곡점이랑 많이 나왔으니까 그거에 해당하는 걸로 문제를 풀었습니다. 여기가 괜찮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가장 기본인 거고, 어, 지금 계속 넘어가는 게 그냥 위에 중요라고 써져 있는 것만 같이 풀어보라고 넘어가고 있는 거야. 다 풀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 자, 팔백십육 번까지 왔어요. 육 번. 자, 이제 그래서 이 변곡점과 오목 볼록이라는 말로 어떻게 문제가 나오나요? 하면 자, 주어진 함수는 C에서 극소, E에서 극대, 그 다음에 변곡점의 X좌표가 일일 때 문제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십시오가 문제네, 그쵸? 자, 이제 이렇게 문제에서 극대극소랑 변곡점 물어보면은 계속 얘기하듯이 이 주어진 걸로 뭐를 어떠한 수식을 만들면서 끝내기, 수식 만들면서 천천히 가보자. 자, C에서 극소다 이꼬르 F prime C가 영이다. 괜찮죠? 그 다음에 E에서 극대다 F prime E가 영이다. 괜찮죠? 계속 가자. 변곡점의 X좌표 일이다. 두 번 미분해서 일 대입하면 영이다까지 지금 이거 이용해서 문제 풀라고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치? 우리가 극대극소, 오목볼로 변곡점의 의미를 이해하면 이런 수식이 나온다. 그래서 문제에 주어진 거를 미분을 한번 해보자고. 그쵸? 미분하면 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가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한 번 더 미분하면 미분하면 이에이, 미분하면 없어지고 미분하면 역시나 x분의 아까 미분했으면 그냥 바로 쓸게. 여기까지 미분이 가능할 것 같아. 그 다음에 문제에 주어진 거 하나하나 대입해보자. 이거부터 이 prime 일이 영이다. x 일 대입하면 이런 거 하나 구해서 이런 거 구할 수 있는 이런 거지. 그 다음에 지금 뭐냐면 C 이전에 A랑 B부터 먼저 구하라. A랑 B부터. 이 대입하면은 지금 뭐 하는 건지 괜찮죠? 그치? A랑 B에 관한 식 두 가지가 나왔다 하면서 끝났습니다. 그치? 그래서 이 둘을 뭐 하면은 연립을 하면, 그치? 이에이는 B니까 여기다가 이비라고 대입하면은 이분의 오비 계산하면 B가 어, 좀 귀찮네? 어, 마이너스 오분의 이라고 연립이 되는군요. 어, 이거 계산 잘해주세요. 어, 둘이 연립하면 나와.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일 수밖에 없다까지 구했어요. 여기까지. 계속 갑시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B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니까 여기에다가 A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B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니까 어, 또 뭐가? 얘가 영이 되게 하는 뭐까지? 어, 얘가 영이 되게 하는 어, C까지 찾아주자. 하면서 C까지 찾아주자. 어, 이렇게 찾아. 이렇게 찾아주자. 어, 그래, 같이 합시다. 다시 어, C를 C가 이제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거 어떻게 푸냐면은 양변에 C 곱하죠, 그치? 분수의 꼴, 분수의 꼴일 때 오씨, 오씨 곱해, 오씨. 양변에 오씨 곱해서 근데 사실 C 안 넣고 푸는 게 더 쉬워, 더 안 헷갈렸겠다. X를 푸는 게 더 안 헷갈렸겠다. 어, X를 푸는 게. 아, 실수했네. C가 이분의 일이어도 되고 또는 이어도 된다. 어, 미분한 게 영 되게 한 C가 이걸 수밖에 없다. 근데 이는 뭐였으니까? 이미 극대라 문제에 주어져 있으니까 이 C 여기 얘가 뭐일 수밖에 없다? 이분의 일일 수밖에 없다. 좀 귀찮네, 그치? 마지막 마무리. A, B, C, A 마이너스 오분의 일, B 마이너스 오분의 이, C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사, 이분의 일, 십분의 일 이랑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라면서 끝나네요. 어. 계산보다는, 계산보다는 그치? 접근이 뭐냐면 변곡점 두 번 미분, 극대극소 한 번 미분, 문제 주어진 거 미분, 두 번 미분 잘해가지고 대입해서 풀 수가 있다. 까지 대입할 수가 있다. 계산을 조금 잘 해야겠죠. 계산을 조금. 팔백십팔 번 한번 풀어주세요. 팔십팔 번. 문제 주어진 일단 먼저 용어를 보고 나서 어떤 수식을 세워야 될지만 먼저 보고 나서 천천히 해서 천천히 계산해서 풀어봅시다. 좀 시원해졌나요? 그럼 내가 아까 튼 건 에어컨이 아니었던 걸로. <laughs> 미안, 미안합니다. <laughs> 왜?
미분이 안 돼.
미분이 안 돼요? 이걸 미분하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이걸 미분하면.
저 마이너스로 사라져.
제곱이니까. 어차피 양수니까. 어. 아까, 아까, 아까 계속 얘기했지. 로그일 때는 정리를 하고 하는 게 조금 더 쉽다, 그치? 그러니까 이거, 이걸보다는 이 형태가 조금 더 쉬우니까, 그치? 어. 그냥 이제 여기서 한번 그냥 미분 한번 해보자면, 그쵸? 무언가의 n승이면은 내려서 이렇게 하는 게 기본이지, 그치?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뭐 해달라고 했어? 안에 있는 거 속미분. 여기까지가 한번 미분한 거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그치? 우리가 앞에서 여러 가지 미분을 계속 배웠는데 어, 조금 어렵다, 그쵸? <laughs> 잘 나오나요? 봅시다. 자, 문제에서 이 주어진 애 변곡점이 y는 오엑스 위에 있게 하는 a를 구하십시오. 일단 뭐를? 변곡점을 구하겠죠? 그치? 자, 여기까지는 이해됐니? 여기까지? 한 번 미분한 거 이해됐나요? 여기, 여기 좀 어려웠던 거 여기서 그치? 미분을 한 번 더 해주면 우리 변곡점이니까 한 번 더 해주면 x제곱분의 이거 그냥 바로 쓸게. 어.
이렇게 되면서 끝난다고 하네, 그치? 미분하면. 그래서 지금 뭐 우리 목적은 뭐냐? 변곡점 이꼬르 두 번 미분한 게 영 되는 걸 찾는 거야. 영 되는 걸 찾는 거지. 그래서 뭐자? 얘를, 얘를, 얘가 뭐가 되게 하는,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몇인가요? A분의 이다 하면서 끝나는 거야, 그치? a분의 이다. 이런 것만 좀 주의하면 되겠지, 그쵸? 왜냐면은 일 빼기 일 빼기 ln ax가 영이라는 건 ln ax가 일이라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로그의 정의상 ax가 이분의 이니까 x가 a분의 이다. 지금 여기까지. 어, 그냥 계속 구할, 당연히 구할 수 있어야 돼. 로그 성질 알고 있다면. 그러면 a분의 이니까 어디까지가? 우리는 변곡점의 좌표 알고 싶으니까 x가 a분의 이가 변곡점 x좌표인 거, 인 거 구하면 문제에 주어진 데에다 뭐 대입해서? A분의 이를 대입해서, 그치? 뭐까지 구해야 돼? y좌표가 일인 것까지도 당연히 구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치? 대입하면은. 그러면 이 변곡점이 이거인 걸 구했고 얘가 여기 위에 점입니다. 또 대입해, 그치? 또 대입해. 기본이니까, 대입한 기본이니까. 그래서 a가 뭐여야지만 오, 이일 때만 이 식이 성립한다면서 끝났습니다. 어, 지금 변곡점이지? 극대, 극소, 변곡점에 해당하는 극대, 변곡점은 어쨌든 두 번 미분하는 거 그냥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해야 돼, 그치? 의미 잘 파악하고 지난다, 좌표다 계속 뭐하면 대입하면 성립한다, 만족한다라는 걸로 문제 풀고 있습니다. 팔 이십 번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자, 문제에서 f prime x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문제에서 아래로 볼록인 범위를 구하시오가 문제야. 아래로 볼록. 자, 아까 얘기해보자. 자, 언제 아래로 볼록이에요? 이건 내가 써놨지만 이게 써놓은 게 아니라 우리가 뭐 해야 돼? 우리가 외웠어야 돼, 그치? 아래로 볼록인 거는 두 번 미분한 게 영보다 크다라고 우리가 외워야 됩니다, 그치? 자, 그럼 자, 이해를 한번 해보자. 한 번 다시 말하. 한 번 미분한 그래프에서 두 번 미분한 거 물어보고 있어? 그럼 간단히 말하면은 이 주어진 그래프를 한 번 더 미분하면은 두 번 미분한 이계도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저 앞에서 풀었던 뭐를 생각하면 돼? 어, 에프엑스랑 F'의 관계랑 똑같다, 똑같다, 그치? 한 번 미분한 거니까. 그럼 우리가 둘이 무슨 관계였나요? 기억날까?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에서 얘는 무슨 의미였다? 접선의 기울기라는 의미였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프라임과 투 프라임도 무슨 관계다? 접선의 기울기 관계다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주어진 그래프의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인 걸 찾아라 하면서 끝나는 거야, 그치? 그럼 언제 저 양수인가요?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언제 양수예요? 어, B하고 D, E하고 F에서 주어진 그래프가 기울기 양수다 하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냐면 그래프를 해석할 줄 아니까지가 해석할 줄 아니. 그러니까 이거 잘 봐야 돼. 문제에서 프라임이 주어질 때도 있고 뭐가 에프엑스로 주어질 때도 있어. 이때는 의미가 달라져, 그치? 얘는 prime이니까 기울기로 접선을 기울기 온 거고, 만약에 에프엑스였으면 그냥 실제로 그래프 상에서 아래로 볼록인 걸로 찾아야 돼요, 그치? 의미가 달라집니다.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게 prime의 two prime이니까 둘은 접선관계, 그냥 그래프에서 물어봤으면 실제로 볼록인 거 찾고, 이렇게 문제에 주어진 그래프 따라서 확인해야 되는 의미가 달라진다까지. 그래서 밑에 있는 문제들은 꼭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한번 풀어보세요. 여기까지가 변곡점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함수 그래프랑 어, 최대 최소 아마 웬만하면 다 끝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웬만하면 다 끝내려고. 까지 할까요? 고생했어요.